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연합회장 송치영입니다. 오늘 뜻깊은 간담회를 마련해 주신 금융위원회 권대영 사무처장님을 비롯한 금융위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소상공인을 대표하는 법정경제단체인 소상공인연합회를 찾아주신 금감원의 김병칠 부원장님, 조용병 은행연합회 회장님, 여신금융협회 정완규 회장님을 비롯한 협회 관계자 여러분과 황영호 중기부 소상공인 경영안정지원단장님을 비롯하여 고용부와 정부 산하기관 관계자 여러분과 전문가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정말 많은 정부기관 여러분과 금융기업 여러분, 경제 전문가 여러분 등 많은 분들이 소상공인연합회를 찾아주셨습니다. 정부의 소상공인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뜻깊은 간담회는 지난 7월 4일 대전에서 열린 대통령님 타운홀 미팅의 연장선상으로 열리게 되었습니다. 부동산 대책 수립으로 대통령님께서 현장에서 직접 일으켜 칭찬해 주신 금융위 권대영 사무처장님께서 직접 오늘의 자리를 챙겨주셔서 소상공인들의 기대가 큽니다. 당시 충청의 마음을 듣다 타운홀 미팅의 일부 주제로 소상공인 채무 탕감 등 금융부담 완화가 중점적으로 논의되었고 그 자리에서 첫 번째 발언으로 제가 발언을 하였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새 정부의 소상공인 채무부담 완화 방침은 코로나 사태와 연이은 경기 침체의 긴 터널 속에서 아직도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소상공인들에게는 소중한 단비와 같은 소식이라고 대통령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소상공인연합회는 이 방침에 대해 소상공인들의 진정한 새 출발의 전기가 마련됐다는 논평으로 환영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또한 도덕적 해이에 대한 일각의 지적과 관련해서는 경제적 약자에게 새 출발을 계기를 제공하고 경제활동 재개라는 정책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장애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그동안 성실히 상환해온 분들도 추가적 금리 인하와 함께 향후 정책자금 지원의 우선순위 부여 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마련해 주신다면 정책적 형평성 및 신뢰도 또한 제고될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진정한 민생 회복은 민생의 중요한 축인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회복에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소상공인 금융과 관련된 모든 정부 부처와 관련 협회, 전문가분들이 함께 모여주시어 소상공인 여러분의 목소리를 경청해 주시는 것은 소상공인 자영업자 회복에 대한 우리 정부의 의지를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금융위가 추진하고 있는 채무조정 프로그램, 새출발 기금 제도 개선, 회생 불이익 정보 삭제 등의 정책 등은 소상공인연합회가 대선 정책 과제를 통해 주요하게 건의드린 내용으로 소상공인들의 목소리가 반영된 부분이라고 이해하며 연체의 늪에 빠진 소상공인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당장의 소상공인 채무부담 완화와 함께 이분들이 다시 악성 채무의 늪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근본적인 토대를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본적으로 끊어진 우리 경제의 성장 사다리를 복원하기 위해 민과 관이 총력으로 나서야 할 때입니다. 위기 극복과 혁신 성장으로 이어지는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경제 생태계 활성화를 이뤄낼 수 있도록 채무 조정과 재기 지원에 이르는 통합 회복 계획과 필요한 정책을 패키지로 지원해주는 원스톱 시스템 마련도 시급합니다. 이와 함께 테이블보드의 확산으로 인한 피지 수수료 부담 완화 방안, 소상공인 전용 특화 공제제도 도입과 소상공인 전문은행 설립 등을 통해 소상공인들의 자조 역량을 강화하고 금융 접근성을 높일 필요성 또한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오늘 현장에서 소통된 내용들이 소상공인들이 체감할 수 있는 금융정책으로 이어지길 기대하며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금융권과 관계기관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